네, 안녕하세요. 대부도 부동산 TV입니다. 오늘은 도로의 배타적 사용 수익권을 경매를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건축이나 그 밖에 개발행위 관련해서 도로를 개설할 때 많이 어려워하는 게 건축법상 도로로서 허가가 가능한지 또는 실제 이용이 도로로서 그 기능을 제대로 하는지 많이들 혼란스러워합니다. 먼저 경매 물건을 비교하기 전에 도로는 도시지역과 비도시지역으로 구분하는 것부터 정리하는 게 이야기하기가 쉬울 듯 합니다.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 아주 중요한 의미를 저는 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계법에서 용도지역을 크게 이제 도시지역이나 관리지역, 농림지역, 그리고 자연보존 환경지역으로 이제 구분을 짓는데요. 도시지역에는 우리가 이제 주거, 상업, 공업, 녹지지역이 있죠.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생각할 것이 읍하고 동을 포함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도시지역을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이제 비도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보전, 환경지역. 그리고 여기에 아까 읍동을 포함시키는 것처럼 면리를 비도시에 포함을 시키면 이제 됩니다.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면은 도로의 지정은 도시 지역과 비도시 지역을 달리 구분지기 때문입니다. 우리 건축법 제2조 1항 11호 나목에 보면 도로 지정의 의무가 나오는데요. 이것은 도로 지역에서만 적용이 되기 때문입니다. 좀 이따 경매 물건을 보면서 이야기하겠지만 어떤 건축 행위로 전원주택을 완공했을 때 그 도로로 준공이 되었다면 도로 지정의 의무에 따라 그 도로는 도로대장에 등재가 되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도로로 그 건축허가를 다른 분이 받았을 때는 그 도로의 지분이나 그 사용 승낙 없이도 개발행위는 물론 건축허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대법원 판례에서도 공공의 목적이나 도로대장의 지정은 그 도로 소유자의 배타적 사용 수익권을 포기하는 것과 같은 효력을 지는데요. 그 효력은 이제 지상은 물론 지하, 매설물에도 영향을 미친다라는 판례가 여러 번 나왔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나라 민법 211조에 보면 소유권에 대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리고 수익 처분의 권한이 있는데요. 근데 이제 도로가 지정이 되면 그 도로의 처분은 가능하겠지만 사용 수익, 다시 말해서 나만 쓸 수 있는 배타적 사용 수익권이 포기되는 게 그 도로가 유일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럼 이제 도로의 배타적 사용 수익권과 관련된 경매 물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지난달 9월 1일에 무려 4차까지 유찰됐다가 이제 54% 2억 1,100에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럼 이 물건이 왜 4차까지 유찰되었냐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여기 이 도로를 보시면 여기 뭐라고 적혀 있냐면 이런 맹지라는 표지판이 있어서 많은 입찰자들이 부담스러워서 혹시나 사용할 수 없는 도로라고 생각하다 보니 이런 저가의 가격으로 낙찰을 받게 된 겁니다. 하지만 전혀 겁먹을 게 없는 것이 이 집은 비록 이렇게 지목상 도로는 아니지만 이 현황상 도로로 건축허가를 받았을 테고 이 해당 경매 물건 또 옆에 있는 이 주택도 이 도로를 통해 준공을 받았기 때문에 이 도로 현황상 도로의 소유자는 자기만 사용 수익 가능한 배타적 사용 수익을 포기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게 도시지역과 비도시지역 도로를 적용하는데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보면 비도시 지역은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은 원칙적으로 도로 대장의 의무가 없기 때문에 배타적 사용 수익권은 비도시 지역에서는 원칙적으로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물론 대부도가 도시 지역이라고 해도 그 행정상의 이유로 도로 대장이 등록이 안 되었다 하더라도 지자체는 이미 이제 허가난 이력이 있기 때문에 건축 허가를 내어주었을 것이며, 물론 대부도가 도시지역이라고 해도 행정상의 이유로 대장에 등록이 안 되었다 하더라도 지자체는 이미 허가난 이력이 있기 때문에 건축 허가를 내주었을 것이며, 나아가 이렇게 준공을 득하고 사용하는 경우는 민법 219조에 나와 있는 주위토지 통행권을 이미 확보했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단 1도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물건은 24년도에 경매로 나왔던 물건인데 결국에 이렇게 여러 번 유찰과 변경으로 결국 이렇게 취하가 됐습니다. 이 물건도 도로의 사용 여부가 불투명해서 많은 입찰자들이 이제 혼란스러워 했는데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집들이 들어섰고 이렇게 도로가 이제 개설이 되었죠. 근데 이런 토지와 집들을 이제 분양을 다 하고 건물도 준공이 된 후에 도로로 사용되는 토지가 이제 A에서 B로 소유자가 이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제 변경 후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사유지이므로 자유롭게 통행할 수 없다는 문구의 표지판이 있습니다. 네, 물론 여기 경상남도 고성군 삼산면 장치리죠. 여기는 비도시 지역이라 도로의 배타적 사용 수익권이 원칙적으로 살아있다고는 하나 분양이나 공공의 목적으로 도로가 개설되면 당연히 처분 권한만이 있고 사용 수익이 제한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도로의 소유자가 바뀌었고 이런 표지판으로 사람들 통행을 금지한다면 이것이 이제 교통방해죄가 성립되고 주변 주택들의 주위 통행권을 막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들은 낙찰을 받고 통행 방해 임시 가처분이나 또는 가처분이 떨어지면 대체 집행을 통해서 충분히 해결이 가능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하나 말씀드리자면 보통 이렇게 자연환경 보호 지역에서는 원칙적으로 단독주택이나 일종 근생의 허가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수자원 보호구역과 같이 있으면 국계법의 자연보전 환경지역의 규제를 적용하는 게 아니라 별도의 수자원 보호구역의 행위 제한이 적용돼서 전원주택 같은 거는 이제 허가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이제 그럼 다른 사례를 보겠는데요. 경매 물건을 보면서 하면 좋겠지만 아는 지인분 물건이라 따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도로가 내 토지와 인접해 있지 않으면 맹지라고 생각들을 하죠. 근데 만약 우리가 산지에서 이제 허가를 받으려면 기본적으로 산지법도 적용되고 개발 행위도 받아야 되고 건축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이건 산지는 아니지만 도로에 접해 있다 하더라도 오수 하수가, 오수 관로와 하수 관로가 해결 안 되면 그 개발 행위에서 문제가 되기 때문에 맹지와 유사한 가격으로 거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당 물건은 이렇게 도로는 접해 있지만 오수 하수는 도로가 도로대장에 등재돼 있다 하더라도 다른 소유자의 도로, 즉 사도에 오수 하수 관로가 매설되어 있으면 그 소유자 동의서를 받아오라고 하는 경우가 이제 대부분입니다. 근데 이제 하지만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배타적 사용 수익권은 지상은 물론 지하에도 똑같이 적용한다는 판례가 이미 나와 있다고 했었죠. 그리고 우리 민법 218조에 보면 수도 시설권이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물론 타인의 매설된 관로를 사용하려면 당초 소유자의 피해를 최소화하고 피해가 있다면 과하지 않게 보상을 하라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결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적당한 비용으로 협의가 안 되고 또 그만한 가치가 있는 물건이라면 소송으로서 판결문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좀 더 나아가서 오수하수의 판결문은 사용승낙을 해주냐 안 해주냐의 문제가 아니고 민법 218조는 전원주택을 지으려는 자의 그 수도와 다른 매설된 관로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담은 판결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소송 정도를 이제 가려면 어떤 만족할 만한 수익이 실현돼야 그 가치가 있겠죠. 예를 들어 이게 토지인데 2억짜리 토지가 이제 이런 오수 하수 문제로 인해 맹지 가격으로 감정평가돼서 1억으로 이제 경매에 나왔다. 그러면 이런 물건을 낙찰받아서 과연 실익이 있겠냐? 당연히 없겠죠. 들어가는 소송 비용도 그렇거니와 그 소송 기간을 감안한다면 별 실익이 없겠죠. 하지만 이런 문제로 원래 가격이 만약에 이 토지가 30억인데 30억 정도 한다 그랬을 때 이런 문제들 때문에 이제 12억 정도의 감정이 나왔다고 하면 그럼 이제 얘기가 달라지는 거겠죠. 만약 이렇게 되면 본인이 뭐 현금이 15억에서 20억 정도 여유가 된다 하면 소송 기간을 한 1년에서 3년 정도 생각하고 무조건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입찰에. 이 정도는 돼야 나중에 충분히 만족할 만한 이제 수익이 실현이 되겠죠. 만약 판결문을 받았는데도 도로나 관로 소유자가 방해를 한다면 그건 이제 업무방해죄로 형사처벌 대상이기 때문에 일단 판결문을 받고 경찰을 부르던가 도움을 받지 하면서 이제 해결하시면 될 듯 합니다. 그 판결문을 수도사업소나 거기에 제출을 하면 그 판결문을 보고 나와서 이제 공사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보면 경매에 물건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경매가 아니더라도 주변 토지들을 유심히 관찰을 하다 보면 이러한 물건들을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다는 아니지만 그런 물건들을 찾으시는 분들은 다들 만족할 만한 수익이 있기를 바라면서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